이렇게 편안한 자세로 다리를 뻗고 누운 다음에요. 이 아령을 이용을 합니다. 8kg 정도면은 충분히 압박을 할 수 있는 건데요. 배꼽보다 살짝 아래 양 옆으로 눌러보면은 아픈 데가 있어요. 배꼽보다 살짝 아래 양 옆에라고 보시면 되는데, 여기다 이렇게 아령을 얹고 예를 들어 이제 왼편부터 한다 하시면은 왼쪽으로 기울이면서 배의 힘을 한번 빼보세요. 손으로 누른다기보다는 배의 힘을 빼보시면은, 자, 여기 지금 딱 아픈 데 느껴지시죠? 네. 예, 아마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이 부위가 굉장히 통증이 느껴지실 거예요. 이거를 뭐 5분, 10분, 15분 계속 하는 것보다는요, 한 2분에서 3분 정도 좀 충분히 풀어주고, 그 다음에 어느 정도 2분에서 3분 정도 했다 그러면 이제 옆에다 놓고 쉬시는 거예요. 호흡을 이용해서 또 장요근의 혈류가 증가되기를 또 기다려 주시고, 한참 후에 다시 한번 또 얹어 놓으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풀어보면은 아까보다 이제 통증이 좀 더 줄어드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